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투자하고 싶은데 뭘 사야 할지 공부할 시간도 없고 머리 아프다고요? 그래서 전문가에게 맡길까 아니면 그냥 시장 전체에 투자할까 고민되시죠? 이 두 가지 방법, 바로 액티브 투자와 패시브 투자입니다. 액티브 투자는 말 그대로 전문가가 직접 종목을 분석하고 사고 팔면서 시장 평균 수익률보다 더 높은 수익을 내려고 노력하는 것이에요. 마치 유명한 축구 감독이 선수들을 직접 골라 최고의 팀을 만드는 것과 같죠. 반면 패시브 투자는 시장 전체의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가서 시장 평균 수익률을 얻는 것이에요. 특정 종목을 고르지 않고 KOSPI 200 지수처럼 여러 기업에 한 번에 투자하는 거죠. 수수료가 싸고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삼성전자, 현대차, SK하이닉스처럼 좋은 주식을 골라 높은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게 액티브 투자. 하지만 어차피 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니까 그냥 KOSPI 200 지수에 포함된 모든 종목을 조금씩 다 사야지 라고 생각하는 게 패시브 투자예요. 패시브 투자는 ETF로 쉽게 할 수 있답니다. 액티브와 패시브 투자, 이제 차이를 아시겠죠? 액티브는 높은 수익을 노리지만 위험이 크고 패시브는 안정적이지만 시장 평균 수익률만 얻는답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다음번엔 어떤 경제 용어를 파헤쳐 볼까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